우리나라 부부들은 서로 말은 많이 하는데 대화를 안 나눈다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야? 남편한테 생긴 가장 나쁜 일을 자기 아내가 제일 먼저 알아야 하는데 자기 아내가 제일 마지막에 알고, 아내에게 생긴 가장 나쁜 일을 자기 남편만 모르는 경우가 얼마나 많아. 심지어 자기 남편이 회사에서 잘렸어. 그럼 제일 먼저 여보 어떻게 하고 아내한테 의논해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마누라 걱정 안 끼치라는 미명하에 괜히 지 혼자 친구 복톡방으로 빠고다온으로 실컷 돌아다니다가 한 1년 만에 와이프가 알아. 아니 그럼 우리 애 아빠가 그동안 회사 안 다녔었어요? 이런 얼빠진 여자들이 한둘이 아니고, 와이프가 개하다가 한 5천만 원 빵꾸 났어. 그럼 제일 먼저 남편한테 알리면 되는데 그거 어떻게 남편 몰래 방가위 해보겠다고 여기저기서 돈 빌려서 증권하다가 한 10억 빚 만들어 놓고 아주 거덜을 내놓고 남편한테 알린 여자가 한둘이 아니다 이 말이야. 그게 뭐야? 대화가 부족한 가정에서 흔히 나타나는 일들입니다. 그럼 우리는 여자하고 남자하고 왜 대화를 못해? 대화라고 하는 것은 어렸을 적에 부모로부터 가정교육을 통해서 배워야 하는데 불행하게도 우리나라 부모들이 그걸 안 가르칩니다. 미국이란 나라는 부부가 이사를 간다. 6살밖에 안 된 아이한테도 의견을 묻습니다. 엄마 아빠가 이사를 좀 갈까 하는데 데이빗, 네 생각은 어때? Daddy 어쩌고 저쩌고. 되든 안 되든 아이한테 이렇게 말을 시키면서 키워. 우리나라 부모가 6살짜리한테 물어가면서 이사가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따라와 이 새끼야 그러면 가는 거지 개뿔이. 이게 무슨 의견이 있어? 이거 존만한 게 의견이 없지 이거는. 어? 이렇게 키워놓으니까 커서도 대화나 무슨 토론 이런 거엔 젬병이야. 여러분 얼마 전에 보셨죠? 생각해보세요. 어려운 공부해서 서울대학 들어가. 또 어려운 공부해서 고시고 패스해갖고 검사가 됐어. 전국에 있는 검사가 다 모여가지고 제일 말 잘하는 검사 10명을 뽑아서 상고 출신 대통령하고 생방송으로 토론 이런 걸 탁 붙였는데 그렇게 쩔쩔매면서 하는 현장을 여러분 생중계로 보셨는데, 자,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많이 배웠다는 엘리트 집단의 대화 수준이 그 정도인데 일반인들의 대화 수준은 오죽하겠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집에서 남자들 대화 좀 하라 그러면 차라리 안 하면 못한 대화만 해. 이렇게 해, 이렇게. 부부가 텔레비 봐. 밤에. 수요일 저녁에 그 장희빈 봐, 장희빈. 가뜩이나 말이 없다가 텔레비까지 보니까 벌써 3시간째 입 다물고 텔레비 안 보고 있어. 그러다가 남자가 문득 옆에 자기 아내가 있는 걸 의식해. 뭘 한마디 해야 될 것 같은 책임감 비슷한 걸 느껴. 그 집단의 대화라고 하는 게 이렇게 해. 여보, 응? 만약에 저 김 하나 꼬시면 나 어떡하지?
대화한 거야. 집단 그 대화야. 그럼 여자가 어머 자기야, 김보세 그년이 당신 안 봐서 그렇지 분명히 봤으면 뿅 갈 텐데 당신 절대로 흔들리면 안 돼. 나 당신 믿는 거 알지? 혹시 이렇게 얘기해주면 남자가 알았어, 나만 믿어 이러면서 얼마나 기분 좋게 나머지 텔레비를 보겠어. 근데 이렇게 얘기해준 여자가 없습니다. 김보세가 약 먹었니 이 새끼야? 예병을 하고 <laughs> 앉았네. 잘됐다, 가라 가. 나도 혼자 좀 살아보자 좀. 이러고 받아버리니까 뭐 이년아? 그러면서 갑자기 텔레비 보다가 너 시집 올 때 뭐 해왔어 이년아? 이것도 시작해서 그게 무슨 대화야? 그게 대화야? 그게 남 염장이지 그게 대화야 그게? 그걸 남자들은 대화라고 하고 앉았다. 여자들이 하는 대화 중에 말도 안 되는 대화 어떤 거 있는 줄 알아? 신혼 초에 남편이 바람피다 들켰어. 누구랑 폈냐면 얘랑 폈어. 얘랑 영숙이랑. 신혼 초에 남편이 바람핀 거 알고 그냥 넘어갈 여자가 어딨어. 난리가 났을 거 아니야. 죽여 살려 난 너랑 안 살아. 막 친정 식구 다 뛰어오고 막 도장 찍네 안 찍네 난리 난리 치다가 보름 만에 다시 내가 그냥 안 만나겠습니다. 한 번 더 그냥 만나면 내가 개새끼입니다. 반성문 쓰고 각서 쓰고 겨우겨우 용서 빌어갖고 여자가 이제 용서해주고 이제 끝났어. 끝났으면 끝내야지. 안 끝냅니다. 절대 안 끝내. 여보, 나 옷 사게 돈 좀 줘. 아이, 내가 돈이 어딨어? 왜? 영숙이 사달라면 사줬지, 이 새끼야. 어? 왜? 걔한테 돈 쓰면 안 아깝고 나한테 돈 쓰면 아깝니? 아이고, 뭐네. 이걸로 5년 모셔, 5년. 무슨 말을 못하게, 무슨 말만 하면 얘가 뒤집고 나와. 그러니까 나중에 남자가 여자가 무슨 얘기를 하면 대꾸도 안 해. 못 들은 척해. 왜? 대꾸해봐 뻔하니까. 먼 산만 바라보고 있어. 먼 산 바라보면 그때는 끝내야지. 그래도 안 끝냅니다. 무슨 생각해? 그년 생각해? <laughs> 그렇게 사무친 거야 살아 이 새끼야. 이러고 가니까. 그럼 남자는 어떻게 되느냐? 얘가 갑자기 보고 싶어져요. 잊고 있었는데 자꾸 들추니까 정말 얘 뭐하고 살지? 이래가지고 결국 연락돼서 결국 마누랑 깨지고 얘랑 다시 붙어 사는 남자가 꽤 있다 이 말이야. 그건 누가 이렇게 밀고 간 거야? 여자가 이렇게 밀고 간 거야. 그걸 대화로 알고 가는 거야. 그게 무슨 대화냐 이 말이야. 대화란 건 어떻게 해야 돼? 미국식 표현 있잖아. 여보, 당신 그런 얘기 나한테 해주기 정말 힘들었을 텐데 용기 있게 해줘서 고마워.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게 정말 대화지. 물론 이게 영어로 하면 멋있는데 한국말로 하면 좀 이상하긴 해. <laughs> 근데 예를 들어서 남자가 여보, 나 솔직히 학교 다닐 적에 남의 물건 손대다가 나 소년원에 한번 끌려갔다 온 적 있어. 그랬다 이거야. 그럼 미국 같으면 여보, 당신한테 그런 얘기 해줘서 정말 고마워, 사랑해 이러고 안아주고 끝나는 거야. 근데 우리나라 애들은 그런 얘기 해주면 그랬어? 그거 딴 거야, 딴 거야. 쓸고 닦고 뭐. 그러니까 얘기한 놈이 못 적어서 별거 아니구나. 씨. 별거 아닐 리가 있나? 이게 언제 뒤집고 나와? 부싸움 할 적에 그따위로 한가 소년도 끌려가는 거야 이 새끼야. 이게 결정적인 순간에 비수가 돼서 꽂히거든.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남자가 내가 그 일을 왜 했지? 근데 그 일을 왜 해줬지? 얘기 한 사실을 후회하기 시작해. 그러면서 이제 그때부터는 하나씩 하나씩 안 해주는 얘기가 생겨. 여자 가슴에도 마찬가지겠지. 하나씩 하나씩 안 하는 얘기가 생겨. 그렇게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 이 부부는 어떻게 되느냐? 개뿔이 이제 대화라는 건 없어지고 그냥 일상적인 말만 하는 부부. 밥 먹자. 반찬 뭐냐? 짜네. 애들 뭐야? 자, 우리 자자 이제 우리 불 꺼라 이제.
대화란 건 어디론가 다 없어지고 그냥 일상적인 말만 하는 부부가 되는데 그 상태가 뭐야? 우리 부부는 곧 깨질 겁니다. 이야 이야. 경고음이 울리고 있는 거다 이 말이야. 부부는 긴 시간도 필요 없습니다. 하루에 10분이라도 가슴을 열고 대화를 해야 합니다. 저녁 먹고 차 한잔 마실 때 특히 침실 들어가기 전 10분을 이용해서라도 가슴을 열고 대화를 해야 돼. 단 20분만큼은 남자들 절대로 신문 보거나 텔레비 보면서 얘기하지 말고 눈을 마주보고 얘기해줘라. 눈을 마주보고. 눈을 마주보고 10분만 얘기해라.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남자들 알았어 얘기해. 8분 남았다. 절대 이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대화란 건 어떻게 해야 돼? 마당놀이 스타일로 하는 겁니다. 마당놀이인 거 여러분 구경 가보시면 알지만 객석이 입 다물고 보고 있으면 망한 놈의 공이냐. 같이 놀아줘야 돼. 얼쑤 얼씨구 지화자 아 좋다 해줘야 배우가 둥둥둥 놀아. 마찬가지야. 여자가 무슨 얘기를 하면 입 다물고 듣지 말고 어 그랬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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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리액션을 빡빡 넣어줘야 여자가 신나서 그 짧은 10분 동안 아까 그 6천 단어의 상당량을 뿜어내고 잔다 이 말이야. 그게 가정 행복의 기본이다 이 말이야. 어? 자, 대화의 형식은 그렇고 그럼 내용적으로 들어가면 부부는 어떤 대화를 많이 나눠야 합니까? 부부는 섹스에 관한 대화를 많이 나눠야 합니다. 섹스가 부부 생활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합니까? 근데 조사해보면 자기 아내와 자기 남편하고는 일체 섹스 얘기 안 나눈다. 80%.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섹스를 하는 사람하고 얘기를 나눠야지. 친구랑 맨날 그 얘기를 왜 나눠? 친구랑 해? 아니 등이 가려우면 긁어주는 놈한테 위 아래 아래 밑에 밑에 그 옆에 그래 거기 거기 아우 세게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그래야 정확히 긁잖아. 그냥 등만 디밀고 네가 찾아봐. 어디 간지러운지 맞춰봐. 이러면 어딜 긁어? 개뿌리 어딜 긁어? 그럼 여기다 대고 얘기를 해야지. 왜 친구한테 가서 저 새끼는 등도 못 긁어. 손가락에 힘도 없나 봐. 이러고 얘기하면 뭐하냐 이 말이야. 과감하게 얘기해줘야 합니다. 여보, 난 이런 체위를 좋아하고 당신 섹스할 때 이런 얘기하면 너무너무 흥분되고 이런 얘기하면 나 너무너무 기분 다운되고 저기 집어줘야 돼. 그거는 여자들의 몫이야. 근데 우리 여자들이 그런 얘기를 안 해요. 왜 안 하겠어? 여보, 나 이런 체위를 좋아해. 너 그 체위 어떻게 알아, 이년아. 그러면 어머머. 괜히 자기 과거가 뻔해한다고 생각하니까 괜히 겁먹고 안 하는데 사실 그런 얘기를 과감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대화 수준으로 부부가 끌어올려야 그 부부가 말이 되는 부부가 된다. 그 말이야. 어? 어떤 여자 세 명이서 자기 남편 흉보는 거야.
요건 좀 어려운 조크긴 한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여자가 아유 얘 말 마라 말 마. 나 아주 밤만 되면 아주 미치겠다 얘. 왜? 우리 그 인간 있지 완전히 50% 고자가 됐다고. 50% 고자가 됐어. 옛날에 비하면 반밖에 안 쓰는 거 있지. 아우 미치겠다 나 진짜. 그러니까 옆에 있는 여자가 50% 고자면 이년아 닭상이지 이년아. 우리 그 인간은 100% 고자야. 100% 고자. 나 이제 밤에 아주 포기했어, 포기했어. 그 옆에 있는 여자가 100% 고자면 할아버지지 이년아. 난 200% 고자야. 그러니까 놀래갖고 아니 얘 50% 고자나 100% 고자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200% 고자는 뭐니? 우리 그 인간이 얼마 전에 밥 먹다 혀를 깨물었잖니. 그래서 이 혀도 못 써. 이해가 안 되면 할 수 없습니다. 예. 지금까지 한 제 얘기가 맞다 생각하면 박수를 한번 치면서. 통계에 따르면 남자들의 약 37%는 약 30분에 한 번꼴로 섹스란 걸 생각한다는 거야. 이쁜 여자 다리만 봐도, 달력에 누가 이러고 있느냐만 봐도, 무슨 군형만 쳐다보면 그냥, 심한 놈들은 무슨 조개국 먹다가도 <laughs> 왜 남자들은 그래? 섹스 중추가 크기 때문에 그래. 어? 근데 여자는 섹스 중추가 작아. 물론 여자 중에서도 이따만 여자 있지. 이렇게 큰 애들이 있어. 뭐 다 좋아한 건 아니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조그맣단 얘기지. 와, 이따만 애들이 많아. 어떤 여자가 며칠 있다 시집을 가야 되는데 걱정이 태산 같아. 왜? 남자는 자기가 아다라시인 줄 아는데 얜 아다라시 끝난 지가 고3 때 끝냈거든. 그러니까 얘가 고민하다가 친구한테 간 거야. 어머 나 어떡하면 좋아? 그러니까 친구가 왜? 그러니까, 나 며칠 있다 신혼여행 갖고 나 수처녀 아닌 거 뽀록 나면 어떡하지? 친구가 아유 미친년. 아이 머리를 써야지 머리를 써야지 이년아. 아니 어떻게 해야 돼? 빨간 잉크를 주부에 넣어서 갖고 들어가서 이년아 첫날 밤 치르다가 딱 터트려갖고 그게 피라고 우겨 이년아. 알았어. 그래갖고 이제 잉크를 넣어가지고 갔잖아 이제. 첫날 밤 막 하다가 이제 딱 터트렸지. 근데 남자들은 하면서 알아요. 수처녀인지 아닌지. 너 솔직히 얘기해. 너 수처녀 아니지? 어머나 수처녀야. 그걸 어떻게 알아? 어머머 봐봐. 입으로 딱 찢겼는데 이년이 파란 잉크를 넣은 거 있지? 그러니까 남자가 이게 뭐야 이년아. 그냥 여자가 급하잖아. 어머어머 자기가 너무 세게 갖고 내 콩팥이 터졌나 봐. <laughs> 아무리 급하더라도 색깔 맞춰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여기 시집 안 가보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내가 참고삼아 말씀드리는데, 가끔 가다가 남자 중에 이런 놈들 있다. 신혼 첫날 밤에 실컷 한 번 한 다음에 자기야 솔직히 얘기해. 내가 몇 번째냐? 이거 물어보는 놈도 있다. 이거 황당하게. 그게 첫날 밤에 물어볼 얘기냐 그게? 어? 아유 괜찮아. 내가 그런 거 가지고 내가 문제 삼을 놈 아니야. 이거 꼭 문제 삼을 새끼가 물어보는 거야 이거. 여기다 대고 이상한 소리 날리면 큰일 나는 거야. 이때는 무조건 뭘 해야 돼? 인상 쓰면서 묵비권 행사해야 돼. 어? 어떤 남자가 이제 신혼여행 갔는데 자기 여자한테 자기야 내가 몇 번째야? 그 여자가 가만히 있지. 아유 우리 부부간에 못할 말이 어딨어. 내가 오늘만 물어봐 안 물어볼게. 어? 내가 몇 번째야? 여자가 가만히. 아 몇 번째야? 그러니까 아 지금 세고 있잖아 이 새끼야. 셀 시간 줘야 됩니다. 한둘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금방 얘기해? 어? 세야지. 어쨌거나 여자는 이렇게 섹스 중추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여자는 이 앞에 뭐가 있어? 여자는 사랑 중추란 게 앞에 있어. 이 사랑 중추와 섹스 중추가 연결되어 있어갖고 여자는 사랑 중추가 움직여야만 섹스 중추가 움직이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어. 다시 얘기해서 여자는 사랑하는 감정을 가져야만 그 사람하고 섹스가 하고 싶어져. 좀 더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여자는 사랑하는 사람하고 많은 섹스하길 원해. 근데 남자는 그냥 많은 섹스를 원해. 그 차이가 있다 이 말이야. 어? 그러니까 여자는 사랑 중추가 움직여야 섹스 중추가 움직이는 이런 구조인 관계로 해서 여자는 사실은 본 섹스보다는 그 앞에서 하는 전희, 키스, 애무, 무드, 분위기 같은 거에 훨씬 더 민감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고, 여자들이 가장 경멸하는 새끼가 뭐야? 베끼자마자 바로 들이대는 새끼를 제일 경멸한다 이 말이야. 섹스할 적에 여자들이 제일 밥맛 없어하는 남자가 세 가지 있어. 재수없는 새끼 세 가지가 있는데 3위가 애무한다고 온몸에 침만 잔뜩 발랐는 새끼. 2위가 느낄만 하면 체위 바꾸고 느낄만 하면 체위 바꾸고 평생 감질만 나는 새끼고, 제일 재수없는 1위가 뭔 줄 알아? 1분 만에 끝내놓고 좋았지? 좋았지? 그러는 새끼. 좋긴 개풀이졌냐 이씨. 어쨌거나 여자는 이렇게 사랑 중추와 섹스 중추가 연결되어 있고 남자는 이렇게 섹스 중추만 덩그러니 커. 그러니까 남자는 본능적으로 새로운 여자만 보면 저거 어떻게 내가 한번 껄떡댈 수 없을까?
이렇게 새로운 여자만 보면 저거 어떻게 내가 한번 껄떡댈 수 없을까 하는 이 남자들의 심리 상태를 뭐라고 그래? 그런 남자들의 심리 상태를 쿨리지 현상이다 그래. 쿨리지가 뭐야? 미국 대통령 이름입니다. 1923년부터 29년까지 재임한 미국 실전 대통령 President 쿨리지라고 하는 아주 재밌는 일화가 많은 대통령입니다. 이 양반이 말이야. 하루는 자기 부인, 영부인이죠. 둘이서 농가 시찰 나갔어. 농가 시찰. 근데 영부인이 어느 양계장 앞을 이렇게 지나가는데 그때 하필 양계장 안에서 수탉 하나가 암탉 하나를 막 겁나게 거시기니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영부인이 봤어요. 얼마나 부러워. 쟤는 안 해주는데. 물어봤어 주인한테. 저 수탉이 하루에 몇 번이나 합니까? 예, 하루에 한 50번 합니다. 당만도 못한 새끼. 그 얘기 좀 우리 남편한테 얘기 좀 전해주세요. 예, 알았습니다. 각스. 카카! 영부인께서 저 하루에 수탉이 몇 번 하냐고 물어보길래 제가 50번 한다고 얘기했더니 갑자기 한숨을 들이쉬면서 그 얘기 꼭 전해주랍니다. 그러니까 쿨리지가 그럼 저 수탉이 한 암탉하고만 합니까? 여러 암탉하고 합니까? 여러 암탉하고 합니다. 그 얘기 가서 좀 전해주시오. 이래가지고 그때부터 새로운 여자만 보면 껄떡대고 싶어하는 남자들의 심리 상태를 쿨리지 현상이라고 그래. 이렇게 남자는 본능적으로 새로운 여자만 보면 껄떡대고 싶어해. 이런 남자랑 붙어서 평생 안 깨지고 내가 잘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내가 늘 새 거인 척하고 사는 수밖에 없다 이 말이야. 그럼 어떻게 새 거인 척하고 살아? 그건 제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세월에 따른 차이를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 남자들이 여자와는 다른 우리 남자만들의 공통된 어떤 현상이 있죠. 어떤 게 있습니까? 예를 들면 수염이 난다거나 목젖이 있다거나 힘이 세거나 목소리가 좀 걸걸하거나 이렇게 여자는 없는 우리 남자만의 공통된 어떤 현상이 있잖아. 이렇게 남자를 남자로 만들어주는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호르몬이 있는데 그 호르몬 이름이 뭐야? 테스토스테론이라는 게 있어. 아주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이 있기 때문에 남자는 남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남자 불알, 고환에서 만들어지는 호르몬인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 호르몬이냐? 만약에 정상적인 남자가 하루에 이 호르몬이 이만큼씩 분비가 돼야 돼. 근데 얘는 이상하게 태어날 때부터 이 호르몬이 하루에 요만큼씩밖에 안 나와. 그럼 얘가 하루가 되는 거야.
하루가 되든지 앙이든지 둘 중에 하나 되는 거야. 지가 그냥 결정하면 돼. 이렇게 중요한 호르몬인데 이 호르몬이 정상적인 남자는 어떻게 분비가 되느냐? 하루에 6번에서 7번 쫙 분비되다가 쉬었다가 쫙 분비되다가 쉬었다가 이거를 6번, 7번 반복합니다. 근데 이게 가장 왕성하게 쫙 올라오는 게 언제야? 동트기 전 새벽이야. 그러니까 남자들이 새벽엔 대부분 다 꼴려 있는 거야. 어? 우리 옛 속담에 그런 말 있죠? 새벽에 안 선 새끼는 돈도 꿔주지 마라. 여러분 그런 속담 들어보신 적 있죠? 기가 막힌 속담이야. 생각해보세요. 우리 조상님들이 얘 이름을 알았겠어? 이름은 몰랐겠지. 그렇지만 얘를 알고 있었어. 새벽에 안 선 새끼는 곧 갈놈이니까 돈 꿔주면 뛴다 이 말이야. 못 받을 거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꿔주지 말라는 거야. 그거 얼마나 선견지명에 있는 과학적인 속담이냐 이 말이야. 여러분이 알고 있는 비아그라라고 하는 거야. 비아그라. 비아그라가 뭐야? 다른 거 아닙니다. 이 호르몬의 수치를 높여주는 보조제인 것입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비아그라가 껌으로 하면 돼, 껌으로. 야, 그거 얼마나 편리하겠어? 어? 이제 씹으면서 그냥 하면 되니까 이제. 그 생각 잘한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 알약이 안 돼. 왜? 그걸 하나씩 먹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남자들 성질 좀 급해. 마누라가 바가지 좀 긁으면 그냥 열받아가지고 뭔가 보여준다고. 내가 아는 사람도 그냥 7개인가를 한꺼번에 먹고 심장마비로 죽었어요. 근데 이건 죽어서도 골 아파. 관뚜껑이 안 닫혀갖고 위를 뚫었잖아요. 이렇게 동그랗게. 어쨌거나 이렇게 남자한테 중요한 이 호르몬이 불행하게도 남자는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이 수치가 줄줄줄 떨어져. 30대, 40대, 50대 막 떨어져. 한 80까지 가면 여자인지 남자인지 구별도 안 가. 똑같아져, 솔직히. 근데 여자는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마지막 불꽃을 태우고 싶은 욕망이 막 치솟아. 여자들의 욕구는 치솟는데 남자는 기능적으로 떨어지니까 여기서 오는 이 갭들이 수도 없는 가정을 갈등 국면으로 몰고 간다 이 말이야. 제 아무리 병강세도 남자는 나이를 먹으면 성기능에 변화가 옵니다. 그러니까 흔히들 남자들의 성기능은 불에 비교하잖아요. 10대 남자는 뭐야? 번개불이야. 왜? 금방 시작하고 금방 끝나니까 번개불이고. 20대 남자는 성냥불, 문지르면 붙어버려. 자극만 오면 그냥 아무데나 붙어버리니까 성냥불이고. 30대 남자는 장작불, 오래 타. 화력도 참 좋아. 40대 남자는 화롯불, 꺼졌나 보면 붙어있고 붙었나 보면 꺼져있고 이게 종잡을 수가 없어 이게. 50대 남자는 담배불, 빨아야 붙어있거든. 안 빨면 죽어도 안 붙어. 60대 남자는 반딧불, 불도 아닌 게 불인 척하고 오만 데 다니면서 별짓을 다 하고 다녀.
부부가 잠자는 걸 봐도 틀려요. 20대 부부는 어떻게 자? 포개져 자. 그러니까 싱글 침대에 줘도 둘이 자요. 30대 부부는 마주보고 자. 40대 부부는 나란히 자. 50대 부부는 등 돌리고 자. 60대 부부는 딴방 가서 자. 70대 부부는 어디 가서 잤는지 서로 몰라요. 들어오든지 말든 개뿔 관심도 없어. 그게 뭐냐? 바로 이 호르몬 수치하고 관계가 있는 거야. 이렇게 여자와 남자는 언어의 차이, 성의 차이, 시간, 세월에 따른 차이가 분명히 있음을 인정해야 한다 이 말이야. 자, 이제 이렇게 원인을 알았으니까 그렇다면 이제 내 가정, 내 아내, 내 남편을 지키려면 우리 뭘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원인을 알았으니까 이제 정확히 처방만 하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나라처럼 부부가 백년해로하기가 더러운 나라가 없다는 것입니다. 한 해 내 마누라, 내 남편이 간통을 저질렀습니다. 저 더러운 연놈을 콩밥을 좀 먹여주십시오. 이러고 고소되는 건수가 1년에 약 13,000건씩 고소가 되는데, 이거는 전체 간통수의 5%밖에 안 되는 거야. 나머지 95%는 알면서 넘어가, 몰라서 넘어가, 차마 가정 깰 수 없어 넘어가 준 거야. 우리나라 성인 남녀 중에 배우자의 불륜 내지 간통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사람이 아직도 430만 명이 더 있다는 거야. 다시 얘기하면 도장만 찍으면 언제든지 갈라설 수 있는 사람이 430만 명이 더 있다 이 말이야. 자, 남자가 사업상 누구하고 어울리다가 술집에 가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술집 여자랑 하룻밤 잤다. 이 현상에 대해서 남자들 열이면 여덟은 사건 자체로 접수도 안 합니다. 그게 뭐 거기 어딘데 나도 가보게 이거지. 그걸 사건으로 인정도 안 해. 근데 여자들 입장에서 볼 때는 그것들도 다 간통이고 외박이고 불륜일 텐데, 만약에 우리나라 여자들이 독한만 먹고 그럴 때마다 우리도 모두 가정 깹시다 이러고 나오면 개뿔 우리나라에서 남아날 가정이 몇 개나 남겠습니까 정말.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처럼 성이 문란한 나라가 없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제가 요새 가끔 영국이라는 나라를 가볼 일이 있습니다. 영국이라는 나라를 가보면 놀랍니다. 영국 남자들은, 여기서 말하는 영국 남자는 영국에 사는 우리 한국 남자 말고 오리지널 영국 남자, 한 달이면 어쩌다 하루 이틀 빼놓고는 everyday 가장인 남자가 언제나 6시면 6시, 7시면 7시 약속된 퇴근 시간에 들어와서 나가서 먹든 집에서 먹든 언제나 온 가족이 둘러앉아서 저녁을 먹는 걸 너무너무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지. 우리나라처럼 허구날 무슨 회식하네, 모임하네, 접대하네, 바이어 만나네 이지랄하면서 허구날 밤 11시, 12시, 새벽 1, 2시까지 이렇게 미친놈같이 남자들이 밤중에 돌아다니는 나라가 전 세계에 우리밖에 없습니다.
또 우리나라처럼 남자 주머니에 돈 10만 원, 20만 원만 있으면 아무 데서나 한 번씩 할 수 있는 이런 나라가 없습니다. 우린 솔직히 하려고 맘먹으면 얼마나 할 데가 많어. 술집, 룸사롱, 미아리, 청량리, 이발소, 터키탕, 안마실소, 티켓다방, 하다못해 박카스 아줌마까지. 솔직히 강남일 때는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 한 50m 간격으로 한 번씩 들어가면 할 데가 있어. 어? 이런 환경 속에서 내 남편, 내 남자가 아무 일 없이 직장에서 집으로 쪼르륵 들어오고 쪼르륵 들어오고 이러고 everyday 살기를 기대하기는 얼마나 어렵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젠 덮어놓고 너하고 나하고는 부부니까 그냥 살아야지 이렇게 무대뽀로 살았다간 다 깨집니다. 멀쩡하게 살아도 지금 두 개 중에 하나씩 깨지는 이 판국에 너하고 나하고는 부부니까 그냥 살아야지 별 수 없잖아 이런 식으로 살았다간 그런 부부부터 깨지게 돼 있다 이 말이야. 왜? 우리 환경이, 이 사회적 구조가 그런 부부가 백년해로하게끔 내비두지 않는다 이 말이야.